안녕하세요. 오늘 바람 부는 날 이제 권가네농장 본격적으로 이제 오디와 누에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오늘 오디 누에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이제 오디를 이제 본격적으로 내일부터는 딸 텐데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좀 따는데, 자, 이렇게 보면 오디가 겁나게 열려 있어요. 보면은. 근데 이게 오디는 절대 흔들어서 따면은 절대 안 됩니다. 수확명을 쳐놓고 절대 이건 씻지 않고 먹-, 바로 먹는 과일이기 때문에 이건 절대로 흔들어서 따면 안 됩니다. 일일이 손으로 하나씩 따야 되는데 참 사람은 없고 또 손으로 하나씩 따면 참 힘들잖아요. 그래도 조금 이거 하나 배워놓으면 오디가 당도도 좋고 굵게 나오고 맛도 좋고, 자, 어떤 방법이냐, 따기도 쉽고, 자, 한 사람이 최소한 일 점 오 배는 딸 수 있어요. 보통 사람이. 내가 오늘 십 킬로그램를 땄다. 그럼 이걸 해놓으면 십오 킬로그램는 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보면 오디가 보세요. 지금 이렇게 열려 있긴 열려 있는데 이거 이파리가 이렇게 쩔어 있잖아요. 이렇게 쩔어 있는 것을, 자, 이거 이런, 이런 걸, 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좀, 좀 쳐내야 됩니다. 이걸 조금씩 이렇게, 자, 환하게, 자, 이런 작업을, 자, 어때요? 이제 잘 보이죠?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통풍도 잘 되고 해서 병해충도 좀 오래 갑니다. 저희가 이제 이십 일 정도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해야 통풍도 잘 되고 오디도 굵게 열리고 따기도 쉽고 참 잘 보이죠. 이제 아까는 좀 깝깝했는데 이러면 손으로 따기가 좀 쉽겠죠. 좀 수월하고. 이게 너무 막혀 있으면 오디 따기도 싫어요. 솔직한 얘기로 하나씩 따려면 참 힘들거든요, 이게. 자, 이런 거 진짜. 근데 대신 또 순을 친다 해서 뽕 순을 친다 해서 다 치면 안 돼요. 자, 하늘로 우러 올라간 것은 절대 치시면 안 됩니다. 이게 하늘이 가려줘야 하거든요. 햇빛을 어느 정도 가려주고 수분도 보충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파, 이파리에서 나오는 수분도 있기 때문에 그 수분도 보충해줘야 하기 때문에 하늘로 우-, 따는 거 말고, 사람 높이에서 봤을 때 이게 아래로 향하는 거, 이렇게 뽕잎이 땅바닥으로 향하는 건 따줘도 괜찮습니다. 한 이십 일 정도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거 따줘도 그러면 좋습니다. 이게, 자, 시원하게 이렇게. 그럼 오디도 잘 보이고 좋잖아요. 자, 자, 이러면 어때요? 한결 잘 보이죠? 따기도 쉽겠죠. 그리고 오디도 햇빛을 좀 보-, 보기 때문에 이게 당도가 높아집니다. 이게 어때요? 오늘의 꿀팁, 오디 따는 꿀팁, 이러면 좀 낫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항상 권가네농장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권가네농장 이제 누에 이제 다 끝났고요. 누에 환, 누에 환을 만드는 누에는 다 끝났고요. 다 끝났습니다. 이제 싹 보면 깨끗하게 정리됐죠. 자, 이만큼 남겨놨어요. 이것은 이제, 이제 좀 더 먹여서 이제 누에술, 누에술을 만들고, 누에술은 이제 누에 환보다는 이제 한 이, 삼 일 더 먹이 노랗게 실 품기 전까지 노랗게, 지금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이제 지금 하얀데, 이제 이렇게 하얀데 이제 좀 이, 삼 일 되면 노랗게 좀 조금씩 변하고 있잖아요. 조금씩 노랗게 완전히 익을 때까지 이제 그걸로 해야 이제 그 그라주 효과가 나온다고, 나온다고 해서 이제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조금 더 남는 것은 여러분들 이제 오디도 계속 따야 되니까 손, 손님들 오실 때 이제 한번 보시라고 누에꼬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누에꼬치 회전섭에 넣어 가지고 누에꼬치 이제 실 품어 가지고 누에가 실을 품는 영상을 한번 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오디밭입니다. 오디 따라 이제 가야 됩니다.